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른 아침에 그들이 지나가다가 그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말라버린 것을 보았다. 그래서 베드로가 전날 일이 생각나서 예수께 말하였다. 랍비님, 저것 좀 보십시오. 선생님이 저주하신 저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렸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이 산더러 번쩍 들려서 바다에 빠져라 하고 말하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고 말한 대로 될 것을 믿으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기도하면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미 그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에 어떤 사람과 서로 등진 일이 있으면 용서하여라. 그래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실 것이다. 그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다. 예수께서 성전뜰에서 거닐고 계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장로들이 예수께로 와서 물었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합니까? 누가 당신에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도 너에게 한 가지를 물어보겠으니 나에게 대답하여 보아라. 그러면 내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말하겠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에서 온 것이냐, 사람에게서 온 것이냐? 내게 대답하여 보아라. 그들은 자기들끼리 의논하며 말하였다. 하늘에서 왔다고 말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않았느냐고 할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사람에게서 왔다고 대답할 수도 없지 않는가. 그들은 무리를 무서워하고 있었다. 무리가 모두 요한을 참 예언자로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께 대답하였다. 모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도 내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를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
오늘 본문은 흔히 말하는 샌드위치 구조의 글이 나옵니다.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일, 그리고 그 무화과 나무가 마른 일을 발견한 일, 그 중간에 성전 정화 사건의 이야기를 넣어두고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열매를 구할 수 없는 무화과 나무와 같은 성전은 결국 그 사용 연한이 끝났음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열매를 잃어버린 것처럼 더 이상 성전의 기능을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땅의 성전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완전하고 그 기능에 충실한 성전이 세상에는 세워졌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성전의 파괴를 예언하신 후에 새로운 성전으로서의 사명을 제자들에게 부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말랐음을 발견한 제자들이 그 사실을 예수님께 알립니다. 마태복음의 경우에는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자 곧 말랐다라고 되어 있지만 메시지 자체는 다르지 않습니다. 이는 성전에 주어져 있었던 권세가 이제는 다 사라졌고 그 권세가 교회로 이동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이 모든 것을 보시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간곡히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어야 된다라고. 이는 성전을 통하지 않고서도 하나님을 믿고 의심하지 않는 자에게는 어떠한 일이든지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성전은 이제 만민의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역할이 끝났습니다. 이제는 진정한 기도하는 집의 역할은 교회가 감당합니다. 교회에게 주어진 기도의 권세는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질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합니다. 믿고 의심하지 않는 자들, 곧 교회에게는 과거 솔로몬 시대에 성전에 주어졌던 영광보다도 더 큰 영광이 이 교회 안에 주어집니다. 이십오 절 말씀이죠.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에 어떤 사람들과 서로 등진 일이 있으면 용서하여라. 그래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실 것이다. 이 역시 성전의 기능이었습니다. 성전에서 드려지는 제사는 죄를 용서하는 기능을 갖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서서 기도하는 자가 자기 마음에 미워하는 자를 용서함으로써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게 됩니다.
성전에서 제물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서로를 용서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용서를 받게 됩니다. 이것은 엄청난 사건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어떻게 죄를 지었는데 제사를 드리지 않고 용서를 받을 수 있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제 성전은 교회입니다. 건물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모임, 교회가 성전입니다. 그러므로 건물이 아닌 교회가 성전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교회의 예배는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삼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교회는 성전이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기도의 권세를 믿고 의심하지 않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세상을 통치하시는 도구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또한 성전은 죄의 용서를 선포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성전된 우리는 다른 이들을 용서하고 또한 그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용서를 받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거룩한 성전으로서 이런 원래 감당해야 할 사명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과연 예배자인가? 나는 어디에서든 어느 곳에서든 상황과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참된 예배자인가? 나는 과연 의심 없이 기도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과연 내 마음에 미워하는 자를 용서하고 있는가를 점검하는 하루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제발 제대로 믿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종교 지도자들처럼 대제사장들처럼 위선적으로 그리고 틀에 박혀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믿어야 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또한 우리의 몸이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체, 우리 형제 자매가 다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 교회를 우리는 세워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이후 하신 일은 바로 성전을 중심으로 한 부패한 종교 권력에 대한 도전과 비판이었습니다. 당연히 예수님과 당시의 종교 기득권자들, 즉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갈등을 빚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십이 장 이십칠 절은 예수님과 저들의 갈등을 소개하면서 당시의 종교 기득권자들이 얼마나 자격 없는 자들이었는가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많은 사람들에게 환호를 받으며 입성하셨습니다. 입성하신 첫날 베다니로 나가셨습니다. 다음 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후 성전 청결을 행하셨습니다. 둘째 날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 무화과 나무에 마른 것을 제자들이 발견합니다. 셋째 날입니다. 이때까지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죽이려는 모의는 하였으나 직접 대면하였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즉 처음에는 예수님을 상대해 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매일 성전에 오시고 성전을 거니셨습니다. 넷째 날이 되어서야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예수님께 나와 그 권위의 출처를 묻습니다. 한마디로 너가 뭔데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그 물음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십니다. 나도 너희에게 한 가지를 물어보겠다. 나에게 대답하여 보아라. 그럼 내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말하겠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에서 온 것이냐? 사람에게서 온 것이냐? 세례 요한은 도대체 누구의 권위로 세례를 베풀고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다니는가에 대해서 설명해라는 겁니다. 세례 요한의 권위는 사람의 것인가 아니면 하늘, 곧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가를 말해보라는 겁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말에 모여서 의논합니다. 세례 요한이 하늘에서 왔다고 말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않았느냐고 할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사람에게 왔다라고 대답할 수도 없지 않냐. 그들은 무리를 무수하고 있어. 무리가 모두 요한을 참 예언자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무리를 무수했습니다. 이들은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권세를 갖고 있다라고 말하지 못하고 그냥 사람들을 선동하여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는 한 사람에 불과하다라고도 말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그것을 판단하기 어려워서기보다는 저들의 목적 자체가 자기 자리를 지키는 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들이 세례 요한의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생각했다면 당연히 그를 믿어야만 된다라고 말하고, 그렇지 않다라고 확신했다면 백성들에게 따르지 말라라고 사실을 백성들에게 말했어야 옳습니다. 왜요? 그들이 유대인들의 영적 지도자라면 적어도 세례 요한과 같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때에 백성들로 하여금 저 사람을 따라도 좋다, 안 된다 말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지도자라면, 그리고 백성들을 생각한다면 제사장으로서, 종교 지도자로서 선한 길로 인도해야 책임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백성들의 영적 건강에 대한 관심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 영적인 것에는 아무 관심 없고 오직 자신들의 배만, 주머니에 돈만 밝히는 악한 지도자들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이 존재함을 안다면 이런 짓을 하면 안 되는 것이다. 이들에겐 하나님이란 존재는 없고 자신이 가진 권력, 가진 직위로 사람들의 돈주머니만 노리는 삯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예상 답안에는 하나님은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람들의 권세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대답합니다. 모르겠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럼 나도 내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말하지 않겠다. 정말 그들이 몰라서 모른다 한 것이 아닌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본인도 너에게 알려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결국 저들은 그에 대한 답을 거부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모르겠다는 대답은 사실상 저들이 영적 지도자로서의 자격이 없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권세를 가지고 사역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나 이들에게는 사람의 권세만이 중요했고 예수님께 사람의 권세가 있는지 없는지를 찾고 있을 뿐입니다. 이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권세를 논한다는 것 자체가 필요가 없는 일일 뿐입니다. 내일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비유를 통하여 그들에게 이것에 대한 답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처럼 자기 유익을 위해 진리를 왜곡하는 분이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을 강도의 소굴이라고 칭한 이유는 그 성전을 중심으로 권세를 누리고 있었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도둑이나 다를 바 없었기 때문이에요.
백성들에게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를 가르치려고 하지 않고 자기들의 권세와 안위와 부유함만을 추구했던 자들은 결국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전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인 공동체, 교회는 성전으로서 역할을 감당해야 하고 또 그리스도인은 각 사람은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런데 성전된 우리가 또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감당해야 할 우리가 그 사명에는 관심이 없고 무엇이 옳은가가 아닌 내가 무엇이 이로운가에 근거하여 행동한다면 결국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라는 평가를 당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깊은 깨달음을 주십니다. 나는 과연 옳은 길을 걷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가? 아니면 이로운 길을 걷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가? 깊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길 바랍니다. 물론 옳은 길이면서도 또한 이로운 길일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내가 그 길을 선택하는 동기가 어디에 있느냐에 있습니다. 옳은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길, 의로운 길, 바른 길, 내가 생각해서 옳은 길이 아니라 하나님 입장에서 옳은 길을 선택하며 한 발 한 발 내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처럼 악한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이 영적인 눈을 뜨며 옳은 길, 바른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나에게 주신, 우리 가정에 주신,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바르게 알아서 나의 이로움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처럼 하나님 없는 자신들만의 이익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그들의 삶이 나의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자신을 돌아보며 신실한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바로 제대로 믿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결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나의 삶을 동행하며 이끄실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우리 가정에 참된 믿음을 허락해 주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